몇 년 전 이사 가려고 부, 부동산에 방을 내놨어요. 주말에 부모님은 외출하시고 형이랑 둘이 집을 지키고 있었죠. 전 컴퓨터 게임을 하느라 똥 마려운 걸 참아가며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장이 미쳐 날뛰었어요. 게임이고 뭐고 당, 당장 화장실로 엉금엉금 걸었, 걸었죠. 그런데 그 자세로 제 방문을 열고 나왔을 때 저와 똑같은 자세로 화장실로 향하는 형을 발견했어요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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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, 내가, 내가, 내가 먼저. 야, 나도 죽을 것 같아. 저는 어쩔 수 없이 아랫배의 압박을 무시하고 뛰었습니다. 아, 안 돼, 안 돼! 형 미안해. 저는 얼른 변기에 앉아 안식을 찾은 뒤 죽어가고 있는 형을 위해 최대한 빨리 처리하려고 애를 썼어요. 그런데 그때 부, 어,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며 부동산 아저씨가
계십니까? 여기 부동산입니다. 지금 집 보러 왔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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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얼른 뒤처리를 하고 화장실 밖으로 나왔는데 형이 안 보였어요. 일단 현관문을 열어줬습니다.
이 집입니다. 보시죠. 거실이 넓죠. 채광도 좋고요. 집이 깨끗합니다.
저는 옆에 따라다니며 그렇게 급하던 형이 어디 갔을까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부동산 아저씨가
그러면 일단 화장실로 먼저 가보실까요?
전 깜짝 놀랐습니다. 지금 들어가면 냄새가 장난이 아닐 텐데 어찌할 새도 없이 부동산 아저씨가 앞서서 화장실 문을 열었어요.
자, 이 여기 화장실을 보, 아, 큰 방부터 보시죠. <laughs> 여기 화장실, 아, 큰 방부터 보시죠.
부동산 아저씨 엄청난 순발력. 화장실 열다가 냄새를 감지하고 곧바로 다시 닫아버리며 작은 방 쪽으로 향했어요. 향했어요. 그리고 제게 입모양으로 작게 이렇게 말했어요. 환기. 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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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기. 저는 얼른 들어가서 화장실 환기를 시켰어요. 거실에 나왔을 때 큰 방을 보고 나온 그분들은 그분들을 아저씨가 다시 안내하고 있었습니다.
보셨다시피 큰 방이 참 넓습니다. 큰 방이니까요. 자, 그럼 작은 방으로 가보실까요?
그런데 또
여기 작은 방을 보시죠. 아, 맞다. 작은 방 바닥 공사 중이었지. 일단 부엌을 보실까요?
작은 방 문을 열다가 황급히 닫은 아저씨는 입모양으로 쌍욕을 하고 계셨어요. <laughs> 입모양으로 쌍욕을 하고 계셨어요. 왜 저러나 싶어서 작은 방 문을 열었더니 <laughs> 형이 빨간 대야 위에 앉아 있었어요. <laughs> 형 미쳤어? 야, 그거 온탱 아니야 쌀 것 같은데 미안해, 휴식 좀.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 그러면서 <laughs> 한편으로는 부동산 아저씨 엄청난 순발력에 감탄을 했어요. 쌍욕을 하던 그 아저씨 말이에요. 아저씨는 가면서 몹시 화를 냈어요.
아니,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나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집을 못 팔어. 아이씨,
죄송합니다. 정말 창피했습니다. 그리고 그다음부터는 아저씨는 방문 전에 늘 전화를 걸어서 물으셨어요.
혹시 똥 싸요? <laughs> 다 썼으면 환기 좀 시켜놔요. 안 그러면 집이 안 팔려요.
<laughs> 요딴 사연이었네요.
진품 명품.